우리 반 돗자리 어디?
자, 이제 중단원이 바뀌어가지고 그 빛과 물질의 이중성에 대해서 이제 3시간 동안 하게 될 건데요. 요 부분은 그 물리학 원하고도 역시 또 많이 겹치는 부분입니다. 그 빛의 입자성하고 물질의 파동성은 물리학 원에 있는 내용에서 조금 확장된 부분이 되겠고, 추가적으로 이제 그 양자역학, 그 불확정성 원리와 그다음에 그 현대적 원자 모형이 조금 더 추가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빛의 입자성이라 해가지고 그 물리학 원에서 했던 광전 효과가 그대로 있는데요. 조금 더 그래프라든지 그런 내용들이 조금 더 추가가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광전 효과를 실험을 근거로 빛의 입자성을 이제 설명할 수 있다. 이제 목표가 되겠고, 교과서 172에서 175쪽 이제 끝나갑니다. 우선 광전 효과는 그 물리학 원에서도 제가 이렇게 가르치는데요. 한 줄로 딱 요약을 하자면 광자와 전자의 1대1 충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이제 빛의 입자라고 가정하고요. 빛의 입자라고 했을 때 그 입자가 이름이 광자거든요. 그래서 이제 입자 대 입자의 충돌로 설명이 가능하고요. 요거 잠깐 보여주면요. 요게 그 입자와 파동이 에너지를 전달하는 방식인데, 그 입자의 경우에는 그 불연속적으로 그냥 한번 충돌하면 충돌하는 순간 에너지가 그냥 바로 전달이 됩니다. 한 번에. 그러니까 탁 부딪히자마자 에너지가 한 번에 전달이 됩니다. 근데 이제 파동은 연속적으로 에너지가 전달이 돼요. 이게 그래서 이제 제가 비유를 하기를 보통 요 드래곤볼에서 원기옥과 에네르기파로 구분하는데, 이 만화를 근데 안 본 애들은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이 원기옥이라고 그러니까 에너지 덩어리를 한 번에 보내는 이 방식이 있고, 에네르기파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에너지를 막 연속으로 이렇게 보내는 방식이 있어요. 요게 이제 입자가 에너지를 전달하는 방식이라고 하면, 파동은 이런 식으로 에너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두 차이에 의해서 이제 광전 효과의 해석을 해보면 요 방식이 제대로 해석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미 그 빛을 입자라고 간주하고 바로 광전 효과를 설명을 바로 할 겁니다. 그리고 요 그림에서 이제 빨간색은 실험에서 세팅하는 값들이 되겠고요. 그 파란색은 측정하는 값들이 되겠습니다. 우선 빛의 진동수를 조절하면서 실험을 하는데요. 그 빛의 진동수는 이제 색깔이 달라지겠죠. 아니면 아예 그 가시광선이 아닌 자외선이나 이런 걸 쏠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진동수에 따라서 진동수에다가 플랑크 상수를 곱하면 그 광자 한 개의 에너지가 됩니다.
그래서 진동수를 조절하는 거는 광자 한 개의 에너지를 조절하게 되는 거고요. 이걸 보통 이제 그 Elegant Universe라는 책에서 비유를 하기를 광자를 이제 돈에 비유를 해요. 지폐를 이렇게 던진다고 했을 때 그 지폐를 광자라고 보고 그 지폐의 액수를 에너지의 크기로 이렇게 봅니다. 1,000원짜리를 던지면 에너지 크기는 1,000원인 거예요. 이게 되는 거죠. 일단 빛의 세기를 조절할 수 있는데 빛의 세기에서는 요 슬릿의 크기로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슬릿이 작으면은 빛의 세기가 약한 거고요. 슬릿이 크면 빛의 세기가 강한 거고, 요거는 광자의 개수에 해당이 되는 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광자가 이 금속판에 도달하게 되면 전자의 에너지를 전달해서 전자가 튀어나오는데, 이때 전자가 금속판으로부터 탈출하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가 있는데 그 에너지를 일함수라고 합니다. 일함수. 일함수는 보통 통행료라고 이렇게 비유를 합니다. 일함수가 800원이면 1,000원짜리를 던지면 전자가 나오고요. 500원짜리를 던지면 전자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 게 되겠고요. 또 일함수는 W라고 표기하는데 W는 HF0라고 해서 임의의 진동수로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진동수를 문턱 진동수 혹은 한계 진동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쏘아주는 빛의 진동수가 요 문턱 진동수보다 크면 이 전자가 튀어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에너지로 치면은 일함수보다 크면 전자가 튀어나온 거고, 진동수로 치면은 문턱 진동수보다 크면 전자가 튀어나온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전자가 이렇게 튀어나오면 여기 금속구에 들어가 가지고 이 전류계를 이렇게 지나가게 되겠죠. 그러면 이게 전류가 흐르게 되는데, 이때 전원장치의 전압을 그림과 같이 이렇게 걸어주면 요 부분은 이제 플러스 전극이 되고요. 그다음에 금속판하고 연결된 부분은 마이너스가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된 상황이 되면은 튀어나온 전자가 요 금속구로 원활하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보통 순방향 전압이라고 하고요. 이걸 역방향으로 전압을 걸어주면 이게 뒤집히게 됩니다. 그럼 전자가 튀어나오더라도 요 금속구에 들어가는데 방해를 받게 됩니다. 역전압을 걸어주면. 그래서 역전압을 걸어준 상태에서 전압을 점점 키워주면 전류가 0이 되는 순간이 생겨요. 그때의 전압을 정지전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스탑을 따가지고 VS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V0 이런 식으로 씁니다. 정지전압 혹은 저지전압이라고 하는데, 요 전압 값은 이 튀어나온 전자 한 개의 최대 운동에너지 값을 뜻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지전압을 측정하면 전자 한 개당 튀어나온 전자 한 개의 에너지를 측정할 수 있는데, 이 정지전압에다가 전자의 전하량만 곱해주면 됩니다. 아까 제가 전류계 설명 안 했네요. 이 전류계는 지나가는 전자의 개수가 많을수록 전류가 크게 측정되는 거니까 튀어나온 전자의 개수를 측정하는 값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류계로 튀어나온 전자의 개수, 그 전압계로 튀어나온 전자의 최대 운동 에너지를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실험 장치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요 밑에는 정지전압에 대해서 설명을 추가로 하는 부분인데 요거 잠깐 보고 식을 하나 더 쓰도록 할게요. 요 가는 순방향 전압인데 이와 같이 그 금속판, 전자가 튀어나오는 금속판을 마이너스극, 그 반대편을 플러스극으로 연결하면 튀어나온 전자가 금속판에서는 밀어주고 요 반대편에서는 당겨주니까 원활하게 이렇게 흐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역방향으로 전압을 걸어주면 전자가 금속판에서 튀어나와서 반대편으로 들어가야지 이 검류계나 전류계의 전류가 되는데, 요 금속판이 플러스극, 그 반대편이 마이너스극이 되면 전자가 여기로 들어가는 것을 방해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게 어느 정도 이상이 되면은 전자가 전부 다 못 들어가는 정도의 전압이 되면 이 전자들 중에서 에너지가 가장 큰 녀석도 못 들어가니까 결국에 그 전자의 최대 운동 에너지에 비례하는 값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실험 결과를 보면 결국에 요 튀어나오는 전자의 운동 에너지는 이제 금속에 광자가 이렇게 들어왔을 때 광자가 에너지를 전달할 거 아니에요. 그럼 통행료를 지불하고 나머지 거스름돈을 가지고 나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됩니다. 광자 한 개의 에너지가 HF이고요. 이게 던져주는 돈의 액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거는 일함수 W, 이건 통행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보통 800원 정도 책정을 합니다. 그럼 1000원짜리 던지면 200원 들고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 200원이 튀어나오는 전자의 최대 운동에너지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5000원짜리를 던지면은 4200원을 들고 나오게 됩니다. 그럼 요게 5000원, 요게 800원, 요게 4200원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 500원짜리를 던지면 800원이 안 되죠? 그럼 못 튀어나오는 겁니다. 이제 요렇게 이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이게 광자의 한 개의 에너지고요. 이게 전자 한 개의 에너지고, 이게 금속의 일함수고, 그래서 광자와 전자의 1대1 충돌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요게 뭐 광전효과입니다. 자, 요 그래프는 뭐냐 하면 이 순방향으로 전압을 걸어주면 이제 전류가 원활하게 흐를 수 있는 건데요. 근데 이 전압의 전류가 비례하는 건 아닙니다. 요 전압은 전류의 원인이 아니고 그냥 튀어나오는 광전자가 원활하게 들어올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밖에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상 순방향 전압이 커지면은 그냥 튀어나오는 전자를 모두 회로에 들어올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그냥 전류가 일정합니다. 근데 이제 역방향을 걸어주면 이제 전류가 0이 되는 순간이 생기죠. 그러니까 이때 전압은 그러니까 요 크기가 되겠습니다. 요 크기. 요 크기는 이제 튀어나오는 전자의 에너지가 클수록 더 큰 역전압을 걸어야지 저지가 되기 때문에 요 크기가 운동에너지에 비례한다. 전자의 운동에너지에 비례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광전효과의 실험 결과를 잘 정리해 볼게요. 광전효과의 실험 결과를 가나다 이렇게 제가 세 개로 이렇게 요약을 해보았는데요. 보통 요렇게 합니다. 자, 이 중에서 가 결과를 먼저 볼게요. 우선 광전효과가 일어나려면 최소한 빛의 진동수가 문턱 진동수보다는 커야 돼요. 그러면 요 HF는 HF0 더하기 EK였잖아요. 그러면 F가 F0보다 크면 운동에너지가 0보다 크다라는 결과가 됩니다. 근데 이 운동에너지는 2분의 1 mv 제곱이니까요. M은 질량이니까 항상 양수고 V제곱도 양수입니다. 따라서 운동에너지가 양수가 아니면요, 운동에너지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운동에너지가 양수여야지만 자연에 존재하는 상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렇게 되면은 광전자가 방출돼요. 그러니까 던져주는 돈의 액수가 800원보다 커야지 광전자가 방출이 됩니다. 방출이 되는데 실험을 해보면 얘가 즉시 방출이 돼요. 이게 입자설로만 설명이 가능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원기옥을 던지는 경우만 설명이 돼요. 에너지를 바로 전달하니까 바로 튀어나오는 겁니다. 근데 에네르기파 형식으로 에너지를 전달하게 되면, 파동처럼 에너지를 전달하면 800원이 쌓일 때까지 조금이라도 시간이 걸려야 돼요. 왜냐하면 0부터 시작해서 1, 2, 3, 4, 5, 6, 7, 8, 9, 10 해가지고 800이 쌓여야 되거든요. 연속으로 쌓이니까. 그러니까 비추고 좀 있다가 전자가 튀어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바로 튀어나온다는 거는 불연속적으로 에너지를 한 번에 전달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요, 이 특정 진동수보다 큰 빛은 그 세기하고 관계없이 비추는 즉시 전자가 방출돼요. 이거는 입자설로 설명이 되는 게 일단 즉시 방금 설명한 거고요. 세기는 광자의 개수에 불과하거든요. 그래서 800원보다 크기만 하면 1,000원짜리를 한 개 던지든 100개 던지든 1,000개 던지든 1초에 어차피 전자는 튀어나온다는 거야. 튀어나온 전자의 개수가 다를 뿐이지. 근데 이걸 다르게 얘기하면 이건 똑같은 문장인데 이제 부정형으로 바꾼 겁니다. 특정 진동수보다 작은 진동수의 빛은요. 그러니까 800원짜리보다 작은 거, 500원짜리나 100원짜리는 아무리 세게, 그러니까 1초에 막 10,000개씩 던지든지 10만 개씩 던지든지 간에 아무리 세게 해도, 그리고 오래 비추어도, 아무리 오랫동안 계속 비추어도 어차피 전자와 광자는 1대1 충돌이거든요. 그래서 전자가 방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입자설로만 설명이 가능해요. 실험 결과 가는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결과는요. 튀어나오는 전자의 에너지를 측정해보면 정지전압으로 측정하죠. 그러니까 요거는 광자의 에너지에 비례합니다. 그러니까 실제 실험으로 치면은 빛의 진동수에 비례한다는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방출된 전자의 최대 운동 에너지는 빛의 세기하고는 관계없고 빛의 진동수하고만 관계가 있습니다. 빛의 진동수가 클수록 크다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요거는 이제 입자설로는 당연히 설명이 되는 부분이고요. 던져주는 돈의 액수가 커지면 전자가 가지고 나오는 거스름도 커지죠. 근데 이제 파동으로 치면은 파동은 에너지를 연속적으로 보내는 거기 때문에 빛의 세기가 세면 파동으로 치면은 파동의 에너지가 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에네르기파의 위력이 세면 그만큼 튀어나오는 전자가 에너지를 많이 가지고 나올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래서 파동성으로는 이 결과가 설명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특정 진동수에는 특정 에너지 값을 가지고 나오는 것도 설명이 안 되고. 그래서 이것도 입자설로만 설명이 됩니다. 요 그래프로 치면 요 보면 V1, V2 중에서 V1이 더 크죠, 절대값이. 그게 이제 진동수가 큰 빛을 비추면 던져주는 돈의 액수가 크니까 거스름 돈도 커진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오른쪽 그래프를 한번 잘 보면요. 요거는 이제 세로축이 운동 에너지죠. 그 가로축이 진동수고요. 그래서 요거를 운동 에너지에 대해서 그 아인슈타인의 광양자설 그 식을 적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HF 빼기 W가 되고요. 요거는 H로 묶어내면 HF 빼기 F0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요게 이제 EK가 Y고요. F가 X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요거는 X 절편, 가로축 절편이죠. 그래서 요게 이제 F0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H가 기울기가 되겠죠. 그래서 요 H가 플랑크 상수가 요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됩니다. 그래서 F0보다 커야지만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실선으로 그어 놓은 거고요. F0보다 작은 경우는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점선으로 가상의 선을 그어 놓은 거고, 근데 Y쪽 절편은 그 X가 0일 때죠. F가 0일 때는 마이너스 HF0가 되니까 요 Y절편은 일함수를 의미하긴 합니다.
근데 실제 그래프는 이제 F0 이상일 때만 전자가 튀어나오기 때문에 이렇게만 그림을 그려야지 그래프가 정확한 그림이 됩니다. 자, 요거는 제가 하나의 결과는 제가 따로 그냥 묶어놨는데 금속판을 달리하면요, 이게 F0가 달라지죠. F0가 달라지는데 H는 자연상수니까 기울기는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보면은 세슘, 리튬, 마그네슘, 구리가 그 가로축 절편 F0는 다르지만 그 기울기는 다 같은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금속판을 달리하면 또 이런 실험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진동수가 8 곱하기 10의 14승 헤르츠인 것을 비추게 되면 세슘이나 리튬에서는 전자가 튀어나오는데 마그네슘이나 구리에서는 전자가 튀어나오지 않는 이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똑같아도 안 튀어나와. 아, 0이니까.
네, 그게 0 이하면은 안 나온다는 뜻이에요. 운동에너지가 0 이하라는 뜻이니까. 그러니까 그 진동수가 문턱 진동수보다 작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마그네슘 입장에서는 문턱 진동수가 8 곱하기 10의 14승보다 크잖아요. 그거보다 작은 빛이 아무리 비춰줘도 통행량보다 작은 액수의 지폐니까 이게 못 나옵니다. 무조건 1대1.
똑같을 때는.
똑같을 때는 그 애매하죠. 보통 이제 그런 경계면 안 물어봐요.
아, 그래요?
예, 실제로 자연에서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예, 똑같은.
그런 실험 없어요.
예. 보통 그 옛날 그 질문이랑 비슷해요. 임계각일 때 전반사 하냐 안 하냐. 예, 그건 안 물어봐요. 예. 어차피 사실 수직선에서 특정 숫자를 딱 찍는 확률은 0이거든요. 워낙 그 주변에 많은 숫자가 있기 때문에, 이게 조밀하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딱 경계인 경우는 자연은 거의 그렇게 만드는 것조차도 불가능해요. 그보다 크거나 작거나 둘 중에 하나이지 딱 그 값일 확률은 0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 자연에서는. 그래서 이 두 번째 나 결과도 이제 빛의 입자설로만 설명이 가능하고요. 근데 다 결과는요, 둘 다 설명이 가능합니다. 입자설로도 설명 가능하고 파동설로도 설명 가능하고. 이건 무슨 결과냐면 그 튀어나오는 전자의 개수는 이제 광전류로 측정하는데 광자의 개수가 많을수록, 그러니까 입자설로 치면 이제 광자의 개수가 많을수록, 그러니까 빛의 세기가 셀수록, 빛의 세기가 센 거는 입자설로도 설명 가능하고 파동설로도 설명 가능합니다. 빛의 세기가 세면 입자설로 치면 광자의 개수가 많은 거고, 그러니까 1초당 도달하는 광자의 개수가 많은 거고, 파동설로 치면은 그냥 단위 시간당 전달되는 에너지의 크기가 큰 거예요. 빛의 세기가 센 거는. 그러니까 둘 다 결국에 전자가 잘 튀어나올 조건이죠. 전자가 많이 튀어나올 수 있는 조건이니까 이 두 개 다 설명이 가능해요. 그래서 단위 시간당 방출되는 전자의 수는 빛의 세기가 강할수록 커진다는 점은 입자설로도 설명이 가능하고 파동설로도 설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요 가의 결과와 나의 결과는 빛의 입자설로만 설명이 가능하기 때문에 광전효과는 이제 빛이 입자라는 대표적인 증거라고 보통 해석을 합니다. 제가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좀 설명할 때 조금 빠뜨렸는데 다시 보충 설명을 하면, 자, 한계 진동수보다 작은 빛을 비추을 때는요, 광자의 개수가 빛의 세기가 센 빛은 이렇게 비유가 됩니다. 시간당 방출되는 광자의 개수가 많은데요. 어차피 근데 요게 전자하고 1대1로 충돌하기 때문에 요게 800원보다 작으면 500원이나 100원이면 요래 하나 요래 하나 안 나오기는 매한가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가결과를 좀 대변하는 그림이고요. 요게 이제 나 결과를 대변하는 그림인데, 이제 이거는 나 결과가 아니고 다 결과에 해당하는 그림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같은 진동수인데 세기가 약한 빛하고 세기가 강한 빛은 뭐 이렇게 비유가 되니까 단지 이제 튀어나온 전자의 개수가 많아진다라는 거고요. 정지전압은 똑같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 그래프, 이 그래프 내가 해석 안 했네, 맞지? 세기가 센 빛이나 세기가 약한 빛이나 진동수가 같으면 정지전압은 같아요. 1,000원짜리를 1초에 100개 던지나 1,000원짜리 1초에 200개 던지나 튀어나오는 전자는 200원씩 가지고 무조건 나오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게 물리학 1에서는요, 그냥 약간 정성적으로만 문제가 나오고요. 이런 그래프가 안 나옵니다. 이런 그래프가 안 나오는데, 물론 이제 간혹 나오기도 하는데 그 모의평가나 수능 학력평가 이런 데서는 안 나왔던 것 같아요, 물리학 1에서는. 근데 2에서는 이제 요런 그래프들이 추가되어서 나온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그 입자의 파동성, 이것도 물리학원에서 거의 했던 거예요. 드브로이 물질파 이론, 데이비슨 건머 실험, 톰슨의 전자회절 실험인데 추가되는 부분이 그 보어의 원자 모형을 드브로이 물질파 이론으로 설명하는 부분이 좀 추가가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 질문 있나?
네.
질문은 이거 끝내고 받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